우리는 누구나 무언가를 원하며 살아간다. 그 바람은 사람마다 다르다. 어떤 이는 직장에서의 성공을, 어떤 이는 인간관계에서의 인정과 사랑을, 또 어떤 이는 경제적인 안정이나 자신만의 삶의 방식과 자유를 꿈꾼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지금 당장 얻을 수는 없다. 인생은 단기간의 성과로만 판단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이다. 원하는 것을 얻기까지는 수많은 과정과 시간이 필요하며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수없이 흔들리고 좌절하기도 한다. 하지만 당장 보이지 않는 결과 때문에 초조해하거나 스스로를 의심해서는 안 된다. 조급함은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자신감을 무너뜨리며 불필요한 비교와 낙담으로 이어진다. 타인의 속도에 나를 맞추려는 순간 나만의 리듬은 깨지고 길을 잃기 쉽다. 인생은 각자에게 주어진 고유한 리듬으로 살아가야 하는 여정이다. 누군가는 빠르게 이룰 수 있고 누군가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나아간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가는가가 아니라 어디를 향해 가는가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쉽게 손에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아직 우리에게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다. 나무는 뿌리를 깊게 내린 뒤에야 견고하게 자라고 꽃은 제철이 되어야 활짝 피어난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내면이 충분히 단단해지고 경험과 지혜가 쌓여야 비로소 그 성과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는 법이다. 그 기다림의 시간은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필수적인 과정이다. 또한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변화가 없는 것이 아니다. 마치 겨울에 나무가 겉보기에는 멈춘 듯하지만 봄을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겉으론 변화가 없어 보여도 조금씩 성장하고 있을 수 있다. 작은 습관 하나, 매일의 꾸준한 실천 하나가 모여 결국 큰 변화를 이끈다. 중요한 건 그 변화의 가능성을 믿고 멈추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 지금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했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말고 남과 비교하며 자책하지도 말자. 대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 눈앞의 작은 일들에 성실하게 임하고 스스로를 믿으며 천천히 걸어가자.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이다. 빠르게 뛰는 것보다 꾸준히 걷는 것이 더 멀리 갈 수 있다. 결국 도착지에 이르는 사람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계속 나아가는 사람이다. 지금의 기다림과 인내가 언젠가 당신에게 가장 큰 의미가 되어 돌아올 것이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자신만의 속도로 걸어가자. 당신의 시간은 틀리지 않았다.